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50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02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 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다 같이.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1절 말씀 같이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아멘. 오늘 에베소서 5장 함께 읽었는데요. 이제 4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옛 사람과 새 사람을 대조하는 것들이 나타납니다. 우리 한 장 앞으로 넘겨서 22절로 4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사람과 새 사람을 계속해서 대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이제 새 사람이 그럼 누구냐, 옛 사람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그 샘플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오늘 1절에서 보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당부하고 있는 이 바울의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것이 바로 새 사람을 입는다라는 뜻인 것이죠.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과 닮은 꼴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형상이 완전히 망가져버리고 깨어져서 더 이상 우리에게는 일말의 가능성도 존재하지 않는 완전히 타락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있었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재창조하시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하는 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우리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만드셨으니까 그 아담의 모습으로, 아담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죄악을 짓기 전의 모습으로 우리를 다시 그때로 돌아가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는 우리로 하여금 아담을 닮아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우리를 재창조하시는 것입니다. 타락하기 이전의 모습으로 우리를 돌이키시는 게 아니라 타락하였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는, 재창조되는 그런 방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그 예수님의 겸손함을 따라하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 아름다운 그 형상을 우리 가운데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 웨슬리 목사님께서도 큰 감명을 받았고, 그것이 우리의 삶과 신학 속에 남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창조 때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부르신 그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제 맏형이 되어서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어서 그를 따르는 모습들로 우리를 재창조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은 존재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8절로 14절까지에는 이제 빛과 어둠을 계속해서 대조합니다. 우리는 빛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지어주셨죠. 그런데 우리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그 빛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둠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 어둠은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는 그 세상에 나아가서 빛을 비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 우리 안에 빛이 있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빛을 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태양은 자기 스스로 빛을 계속해서 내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핵융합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에너지가 방출되고 있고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을 통하여서 스스로 빛을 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밤하늘에 보고 있는 달은 어떻습니까? 달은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고 있는 것일 뿐이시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달과 같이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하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피해서 숨는다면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둠은 언제든지 우리를 다시금 잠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있는 죄와 어두움들은, 더러움들은 어둠 속에서 가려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 비출 때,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빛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어두움들은 더 밝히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두움을, 그 죄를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낼 때 더 그 가운데 있었던 더 자그마한 죄와 어두움들이 또 밝히 보여지게 되고, 그것을 씻어내면 더 작은 죄악들도 보여지게 되고, 그것을 또 씻어내면 더 작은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제가 이사 청소할 때가 떠올랐습니다. 저희 한국에서는 입주 청소를 많이 하는데 여기는 이사를 나갈 때 청소를 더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분명히 큰 얼룩이 있어서 그걸 열심히 지웠는데 지우고 나면 더 깨끗해져야 되는데 지우고 나니까 옆에 있는 더 작은 얼룩들이 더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걸 지우면 깨끗해질 줄 알았는데 그걸 지웠더니 옆에 있는 더 작은 그런 모습들이, 그런 얼룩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그 청소를 하면서 이게 나의 모습이구나, 이게 나의 죄악된 모습이구나, 그런 것들을 상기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으로 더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 안에 정말 큰 죄악들이 아니라 우리가 전에는 죄라고 생각하지도 못하였던 죄들이 더욱더 밝히 드러나게 될 것이고, 우리가 그것마저도 회개한다면 아주 아주 사소하고 누구도 죄라고 생각하지 않을 그런 것들마저도 죄를 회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 어거스틴 같은 경우에는요, 그의 고백록이라는 책에서 자기가 어렸을 때 어머니의 젖을 세게 물었던 것까지도, 어머니의 젖이 나오지 않는다고 그것을 세게 물었던 것까지도 회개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두움들이 밝히 드러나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있는 그 죄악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이 밝히 드러나여지고 우리가 거기서부터 멀어지고 깨끗하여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15절과 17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와 또 어리석은 자를 비교하게 됩니다. 대조하게 됩니다. 이 어리석은 자가 옛사람의 모습이고 이 지혜로운 자가 바로 새 사람의 모습이죠. 근데 이 어리석은 자가 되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시편 14편의 1절 말씀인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는도다. 다윗의 시인데요. 어리석은 자들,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런 사람들은 이 세상에 하나님이 아니 계신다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이 지혜로운 자는 누구일까? 지혜로운 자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하였는데, 그 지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전혀 상관없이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주의 백성, 지혜로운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를 향한, 우리 공동체를 향한, 이 세상을 향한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하나님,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밝게 알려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새 사람을 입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밝히 비춰주셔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두움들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 죄악들을 멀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다시금 새 사람을 입게 하시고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그 뜻을 깨달아 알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우리 305장 하겠습니다. 찬송가 305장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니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정말 멸망해야 할 그런 마땅한 죄인들이고 어둠에 속한 자들인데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둠들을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전과 같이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이 시간 다시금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가운데 있는 더러운 모습들, 또 어둠 속에 있었던 것들 주님 앞에 낱낱이 고하고 그로부터 자유하여져서 이제는 우리가 옛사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창조하신, 재창조하신 그 새 사람을 입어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들처럼 내 뜻대로 세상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향한, 우리 공동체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그 주님의 뜻이 밝게 알려졌을 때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조명하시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두움들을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우리의 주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거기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자신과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가정을 위하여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다시 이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을 스스로 밝힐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어둠 가운데 존재하는 자들이고 우리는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님을 하나님 고백하오니 이 시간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그 빛을 반사하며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둠들이 밝히 드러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싫어하는 정말 예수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그 죄악들의 모습들을 하나님 우리 가운데서 밝히 보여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죄들을 미워하고 하나님 거기서부터 놓임받기를 하나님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정말 주님 그 깨끗하게 해지는 역사들이 나타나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죄의 사슬들이 끊어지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빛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교회 가운데 맺혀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동역자들 붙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어두움들이 썩 다 물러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빛을 주님 비추어 주시옵소서.